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 너무너무 사랑하고 사랑하고 또 사랑합니다. 예수님이 좋습니다. 예수님만 바라보고 우리 예수님만 기쁘시고 우리 예수님께서 행복해 하시면 좋겠습니다. 예수님, 우리 모두가 예수님 앞에 섰을 때 칭찬받는 우리 됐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예수님을 기쁘시게만 해드리고 슬프시게 마음 아프시게 눈물 나게 하지 않기를 절대 우리 예수님 마음 아프게 하지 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. 이 시간 이 간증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 영광 받아주시고 예수님 기뻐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이 간증을 전하려 합니다. 주님 붙들어 주시고 제 입술을 주장하시고 제 마음도 주장하여 주셔서 이 아름답고 또 복된 간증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. 감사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저번 주에 저희가 제주도에 다녀왔잖아요. 그런데 제주도 <laughs> 제가 몰랐는데 비행기를 상당히 몸이 무서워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주도에 이제 예복을 입으실 분들이 있고 예수님께서 가기를 너무 원하셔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갔는데 제 몸은 따라주지를 않아서 이렇게 구토하고 이렇게 어지럽고 식은땀 나서 이렇게 많이 힘들었었어요. 육체적으로는. 그래서 두렵고 막 이렇게 식은땀이 나고 막 심장도 벌렁벌렁하고 이렇게 예수님께 기도해 하는데도 이렇게 진정이 잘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오가면서 하루에 비행기를 2번 탔잖아요. 갔다가 금방 돌아왔는데 예수님이 그러셨잖아요. 저희 강 목사님과 박종환 목사님과 저에게 예수님이 예언으로 수고했다고, 그리고 기뻐하신다고, 예수님이 너무 기뻐서 눈물이 이렇게 그렁그렁 하신다고 그 말을 듣는데, 구토를 100번 하더라도 예수님이 기쁘시다고 하면 비행기 또 타야겠다. 비행기 타서 어디든지 예수님이 기뻐하시면 가야겠다. 그러면서 마음에 너무 기쁜 거예요. 이 기쁨이 손에 꼽는 것 같아요. 인생의 그 행복했던 순간과 기뻐했던 그 순간에 손에 꼽을 만큼 행복했어요. 저에게는. 왜냐면 제가 뭘 잘해서 예수님께 칭찬받은 게 아니고 뭐가 대단해서 그런 게 아니라 예수님이 기뻐하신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제가 너무 기뻐서 날아갈 것 같은 거예요. 그때 그 마음이 무엇이었냐면 더 충성해야겠다. 예수님 앞에 더 충성해야겠다. 더 기쁘시게 해드려야겠다. 하나라도 더 순종해드려야겠다. 예수님이 웃으셔? 기쁘셔? 예수님이 막 기뻐서 어쩔 줄 몰라 하셔? 그러면 예수님의 그 기쁨이 멈춰지지 않게 해드려야겠다. 계속 기쁘시게 해드려야겠다. 그리고 나 같은 것을, 나같이 이렇게 아무것도 아닌 사람을 가서 한 것도 별로 없는데 사실 같이 기도해 준 것밖에 없는데 예수님께서 기뻐하셨다 그러니까요. 정말 마음에 참 평안과 참 기쁨이 임하는 거예요. 예수님께 더 잘해드리고 싶다. 더 기쁘시게 해드리고 싶다. 예수님을 더 뜨겁게 사랑해드리고 싶다. 할 수 있는 표현을 전부 다 해드리고 싶다는 마음이 막 제 안에서 막 샘솟는 거예요. 예수님이 기뻐서 이렇게 눈물이 그렁거린다니까 <laughs> 제가 눈물이 막 그렁거리면서 예수님이 그렇게 기쁘셨다니 예수님한테 속으로 그랬어요. 예수님, 제가 비행기 또 탈 때 또 식은땀 나고 몸이 따라주지 않고 또 구토를 해도 <laughs> 예수님 원하시면 먼 곳이라도 가겠습니다. 예수님이 원하시면 제가 배멀미도 <laughs> 심하거든요. 배를 타고서도 들어가겠습니다. 예수님이 기쁘시고 예수님께서 영혼 구원하기 원하시는 곳이 아주 먼 곳이라 해도 예수님이 원하시면 가겠습니다. 정말 저 같은 것을 이렇게 꼽사리로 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지냈어요. 그리고 예수님께 앞으로도 더 많이 충성하고 더 죽도록 충성해야겠다. 그런 또 다짐이 생기고 목표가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게 목표가 되는 거예요. 막 이렇게 들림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들림도 중요하지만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고 싶은 마음이 더 커지더라고요. 들림도 원하고 소망하지만 예수님을 사랑하니까 예수님을 더 기쁘게 하고 싶고 예수님을 더 웃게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제 안에서 막 절절히 올라와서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더 기쁘시게 할까? 더 만족하게 해드릴 수 있을까? 그런데 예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게 무엇인지 최근에 한 가지를 깨달았어요. 영혼 구원하는 거. 예수님은 내가 기도하고 말씀 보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이거를 너무 기뻐하시지만 이것도 기뻐하시지만 정말 기뻐하시는 것 중에 또 하나는 영혼 구원할 때 예수님이 엄청나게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기뻐하신다는 거를 봤어요. 기도할 때도 예수님께 기도할 때도 예수님이 너무 크게 웃으시는 거예요. 그 영혼 구원할 때 그 영혼을 마귀로부터 빼앗았다고 그러시잖아요. 빼앗겼던 나의 신부를, 나의 자녀를 다시 되찾았구나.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것을 듣고 정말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게 그것이라면 발벗고 나서야겠구나. 하지만 또 내 영혼을 예수님 앞에 그 마음을 잃지 않기 위해서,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마음을 잃지 않게 하기 위해서, 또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잃지 않기 위해서 또 혼자만의 그 예수님과 독대하는 시간도 많이 가져야겠다. 변하지 않기 위해서, 또 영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두 가지를 다 잘해야겠구나. 그런 마음에 또 예수님께 막 약속을 했어요. 예수님 정말 기쁘시게 해드리겠습니다. 불평불만하지 아니하고 육체가 피곤하고 고되고 힘들어도 예수님이 그것을 기뻐하신다면 정말 순종하겠습니다. 그래서 예수님의 기쁨이 저의 기쁨입니다. 이 땅에서 맛있는 거 먹었을 때 기쁘잖아요. <laughs> 맛있는 거 먹고 좋은 풍경 보고 그런 기쁨이랑은 차원이 다른 것 같아요. 예수님으로 인해서 기쁘고 예수님이 나 때문에 기뻐? 이 기쁨은 이 세상의 즐거움하고 천만분지도 안 되는 그 기쁨이구나 라는 걸 느껴서 많은 사람들이 거짓된 기쁨을 쫓고 있구나. 나 또한 그렇게 살았고 그것이 거짓인데 속아서 진짜 기쁨인 줄 알고 이렇게 맛있는 거 먹는 거, 또 좋은 데 구경하러 다니는 거, 세계 일주하는 거, 돈을 많이 버는 거, 더 좋은 집에 사는 거, 더 좋은 차를 타는 거, 더 똑똑한 사람이 되는 거, 명예와 학위를 위해서 또 권력을 위해서 달려가는 그 인생들은 참 만족이 아니고 참 기쁨이 없구나. 정말 예수님이 참 기쁨이고 참 만족이구나. 그래서 많은 영혼들이 그것을 이 예수님 앞에서 얻는 이 기쁨을 맛보기라도 한다면 이 세상의 즐거움을 버릴 수 있는 용기가 생길 텐데 버리질 못하는 거는 예수님을 맛보지 못해서 버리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맛본 사람은 이 맛을 봤기 때문에 세상의 즐거움을 버리고 예수님을 선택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모세도 그랬고 다윗도 그랬고 요셉도 그랬고 다 그렇게 살았더라고요. 바울도 그랬고. 그래서 정말 예수님 앞에서 참 만족, 참 기쁨, 이것은 내가 예수님 안에 딱 거하고 예수님의 뜻에 순종할 때 이 만족을 확 느낄 수 있다는 거. 그래서 많은 영혼들이 나만 구원받는 게 아니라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한 번이라도 예수님 전하고, 그럴 때 예수님이 옆에서 다 보고 계시잖아요. 예수님이 옆에서 다 지켜보고 있는데 너가 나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내 이름을 한 번이라도 그 영혼에게, 그 영혼을 위해서, 그 구원을 위해서 나를 전했구나. 예수님 그거 다 기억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살아드리는, 그래서 자기 영혼도 중요하지만 예수님이 원하시는, 예수님이 얻는 그 영혼들이 더 많아지기를 소망하면서 함께 예수님과 함께 구원을 이루어가는 그런 많은 분들이 생겨났으면 좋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감사해요. 사랑해요. 사랑하고 사랑하고 또 감사하고 감사하고 또 사랑합니다. 하나님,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창조 목적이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만드셨는데 우리는 각자 자신을 찬양하고 또 마귀를 찬양하며 그렇게 세상을 찬양하며 살았습니다. 하나님, 이제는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창조 목적에 맞게 잘 살아드리기를, 또 영혼 구원에 힘쓰며 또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1대1의 그 관계를 굳건히 또 견고하게 튼튼하게 잘 만들어가는, 잘 지어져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. 하나님을 기쁘시게만 해드리고 웃게 해드리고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, 너를 내가 빚어놓기를 잘했구나. 내가 너를 빚기를 잘했구나. 내가 너의 그릇을, 너라는 그릇을 만들기 참 잘했구나 하는 예수님의 칭찬, 하나님의 칭찬을 듣는 우리 모두 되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을 기쁘시게만 해드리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 정말 정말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감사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
아멘.